저는 태안화력발전소에서 올해 25년 차로 근무하고 있고, 원청이라고 하는 발전사가 있는 거고, 저는 그 하청업체에 소속되어 있는 노동자 이태상입니다. 컨베이어 벨트로 이송을 하거든요. 그럼 컨베이어 벨트를 점검하는 운전원 업무를 했고요. 석탄을 태우고 나오면 유해물질들이 나오는데 그 유해물질들을 처리하는 정비 업무도 함께 했습니다. 제가 사실 지금 세 집 살림을 하고 있거든요. 아이들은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고, 저는 원룸에서 지금 살고 있고, 아내는 태안에서 지금 거주하고 있거든요. 똑같이 다 굉장히 난방비가 많이 올라갔다는 것들을 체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혼자 계시는 노인분을 만나뵙게 됐는데 지금 한 22,000원, 그러니까 한 6,000원 정도가 더 올라서 나왔다고, 전기장판을 낮에는 될 수 있으면 끄고 밤에만 튼다고 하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분들한테는 사실 6,000원이라는 금액이 굉장히 크게 다가오는 거잖아요. 자유롭게 이제 못 틀 수 있게 만드는 게 사실 누구의 책임이겠습니까? 국가의 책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에너지 가격이 올라서 소위 말하는 죽는 사람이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에너지 빈곤층은 바우처 제도라든지 보조금을 통해서 이렇게 보존해준다라고 하는데, 빈곤이 이제는 그 층이 넓어지고 있다. 이번 전기료 인상이라든지 일반 시민들도 훨씬 더 많이 이제 체감을 하게 됐다. 그런데 이것을 정부에서 바라보는 시각은 인상은 불가피하다. 원료값이 많이 올렸기 때문에 올려야 된다. 세 가지 흐름 공정으로 되어 있는데요. 발전 과정, 송전 과정, 배전 과정, 이런 업무들은 사실 예전에는 한전이 독점적지를 가지고 운영을 했는데 40% 정도는 민간에 개방되어 있는 상태고, 60%는 한전과 발전사라고 하는 시장형 공기업이 지금 운영하고 있고, 나머지 송전과 배전은 100% 지금 국가에서 운영하는 체계로 지금 가져가고 있죠. 송전 과정을 통해서 가가호호 그리고 산업별로 쓰는 것들, 상가에서 쓰는 것들 한전이 분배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런 분배를 바로 이 사람들이 민간에게 공급을 하겠다라는 거죠. 중간 단계는 국가의 운영체계를 사용하고 가장 돈이 되는 생산과 분배만 그 민간이 하게 해달라, 이윤을 이제 극대화하려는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시민들한테는 어쨌든 영향이 미친다고 볼 수 있는 건, 발전사가 또 5개로 나눠졌어요. 5개 회사가 다 수입 계약을 하는 거예요. 파는 나라의 입장에서 보면 가격을 다 조금씩 차이를 두겠죠. 가격 경쟁도 서로 출혈 경쟁을 하게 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단기 계약을 통해서 5개의 회사한테 쪼개기 계약을 하면서 이윤을 더 늘려나가는 거기 때문에 원료비가 전기료를 인상시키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석탄 가격이라든지 LNG 가격들이.
수입을 하지 않습니까? LNG 가스를. 이것도 사실 민간이 직도입이라는 방식으로 비쌀 때는 가스공사 거를 사가지고 전기를 생산해서 이윤을 남기고, LNG 가격이 쌀 때는 본인들이 직수입을 해가지고 전기를 생산한 것을 이윤을 내고, 민간 기업이 이런 방식으로 지금 운영하고 있거든요. 가스공사는 계속 적자를, 미수금이 계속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발전사가 공기업이긴 한데 전기를 팔아가지고 이윤을 남겨가지고 그 공기업을 운영하는 체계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 안에서 적자가 났다. 니네가 알아서 메꿔라. 어딘가에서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인위적인 구조조정을 한다든가 4명이 일할 것을 3명으로 쓴다든가 아웃소싱을 시켜가지고 민간에게 준다든가, 그러면은 사실 이 서비스의 질은 굉장히 낮아지겠죠. 오히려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한테 가는 체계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필수재라고 하는 전기에서 시장적인 개념을 적용해서 운영하는 체계에 대한 것들은 이제 한계에 이제 다다를 시기가 왔다. 아니, 나라에서 운영되는 그 하나의 운영체계가 있다고 하면 장기 계약이라든지 단가를 더 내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여러 나라를 통해서 석탄 가격을 조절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겠죠. LNG도 마찬가지고. 이게 30조 지금 많이 얘기하죠. 이 30조에 대한 부채를 특히 국민들한테 이렇게 돌린다는 것은 맞지 않다. 가정용은 사실 전체 사용량의 13% 정도밖에 되질 않거든요. 그 전기를 대기업이 많이 쓰지 않습니까? 많은 지원을 그동안 받아왔고, 어쨌든 대기업이 그만큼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한전의 적자를 오히려 산업 대기업에서 쓰는 만큼 부담하는 정책을 이제는 시행을 해야 된다. 저희가 쓰는 전기가 저는 낭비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전기료를 100만 원씩 쓰는 사람도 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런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대부분의 가정용 그 전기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아끼고 아껴서 쓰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전기 자체를 소비재로 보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교통이라든지 의료가 공공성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것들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더 강화해야 된다는 것에 국민적 동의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데, 유독 에너지만큼은 이 소비재다. 사실 전기가 없으면은 거의 블랙아웃 상태로 가는 거잖아요. 난방부터 시작해서 휴대폰 하나만 없어도 멘붕이 오는 세대이기 때문에 공공재 역할로 이제 봐야 된다. 전기를 생산하는 원에 대한 가격이 분명히 있는 거지 않습니까? 석탄도 다 수입하는 것이고 석유도 수입하는 것이고 LNG도 다 수입하는 거기 때문에 원료에 대한 부담을 누가 지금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냐. 정부가 책임질 수 있는 구조로 가는 것이 공기업도 서로 경쟁하지 않고 국민에게 사회적 책무를 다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석탄화력발전소 폐쇄 동의하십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거의 90% 이상은 다 동의하신다고 말씀하실 거예요. 시대적 흐름이 분명히 존재를 하는 거죠. 이게 에너지를 생산하는 노동자이긴 하지만 기후위기를 누구보다도 체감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장마가 어마어마하게 있었잖아요. 가뭄, 홍수, 전 세계 뉴스를 다 덮을 정도로 되고 있잖아요. 그 발전소에서 생산하는 이 화석연료가 탄소도 엄청나게 많이 배출을 하고 지구를 아프게 하는 가장 큰 또 요인 중에 하나죠. 그 발전소에서 일하는 노동자들도 자신의 삶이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발전소라는 게 없어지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석탄화력발전소 폐쇄에 동의하는 노동자가 75%가 있는 것의 의미 역시 이 기후위기 속에서 우리가 에너지원을 어떻게 생산하고 또 에너지원을 어떻게 소비하고 에너지 체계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는 것에 대한 것들을 빠르게 논의가 돼야 된다. 화석연료를 가지고 태우는 시대는 이제 종결이 돼야 돼요. 재생에너지를 훨씬 더 비율을 높여야 되는데 외국계 재생에너지 공영 기업들, 덴마크의 노르웨이 기업들인지 뭐 지금 재생에너지에 거의 올인하다시피 하잖아요. 돈이 되기 때문에 이들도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는 것이거든요. 우리나라의 재생에너지에 대한 개념도 2050 탄소중립위원회에서 이제 발표하는 정책들을 봤을 때 여기에서도 드러나는 것이 민간이 주도하고 국가가 뒷받침하는 체계를 만들어 나가겠다. 민영화의 또 다른 수순이고 재생에너지가 민간에 개방돼 가지고 그 운영권까지 넘겨지게 된다고 하면 전기료 인상이 아니라 이제는 전기료가 폭탄처럼 우리한테 더 다가올 것이다. 사회적 논의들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열린 공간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노동자들의 목소리도 듣고 자영업자의 이야기도 듣고 모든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들을 정부도 만들어야 되겠지만 우리 시민의 힘으로 클린으로 갈 수 있는 우리가 주도하는 에너지 정책, 우리가 주도하는 기후정의, 우리가 만들어가는 공공재의 중요성들을 함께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정의로운 에너지 전환, 기후위기 시대의 공공성이 중심이 되는 사회로 함께 만들어갑시다. 투쟁!